그의 손에 들린 낡은 일기장. 그 속에는 20년 전 아버지를 죽음으로 몰고 간 범인의 이름이 적혀 있었다. 그리고 그 이름은 그가 가장 사랑했던 아내의 어머니였다. 민우의 절규가 빗소리에 섞여 사라졌다. 믿었던 모든 것이 무너진 그 순간 그는 분노와 절망에 휩싸여 빗속을 헤맸다. 당신도 알고 있었어? 그의 마지막 외침은 빗속을 질주하는 차의 굉음에 묻혔다. 한 남자는 복수를 위해 가장 비열한 선택을 했고 그 대가로 자신의 삶이 파멸에 이르게 된 이야기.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파멸의 끝에서 민우는 손을 뻗었습니다. 그가 잡은 것은 구원의 손길이 아닌 더 깊은 나락으로 이끄는 악마의 제안이었습니다. 전화기 너머의 목소리, 강태섭. 그 이름은 순자의 과거와 맞닿아 있는 거대한 악의 그림자였습니다. 민우는 복수심에 눈이 멀어 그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그의 비겁한 선택은 자신은 물론 어머니와 아내의 운명마저 바꿔버릴 거라는 사실을 알지 못한 채. 내가 누군지 알고 있나? 정순자 회장님의 옛 동업자 강태섭일세. 당신 어머니의 모든 상황을 알고 있지. 그녀는 시한부고 더는 경영권을 지킬 수 없을 거야. 언론에 그 사실을 폭로하게. 그러면 회사를 빼앗고 그 대가로 당신을 사장 자리에 앉혀주지. 강태섭의 목소리가 민우에게 들려왔습니다. 나지막하고 힘이 느껴지는 목소리였습니다. 민우는 온몸에 소름이 돋는 것을 느끼며 대답했습니다. 알겠습니다, 회장님. 제안 받아들이겠습니다. 민우는 잠시 모든 것이 멈춘 듯 했습니다. 평생 어머니에게 받지 못했던 인정과 권력, 그리고 잃어버린 모든 것을 되찾을 수 있는 유일한 기회. 그는 어머니를 향한 배신감과 자신의 모든 것을 되찾고 싶은 욕망 앞에서 결국 결심을 굳혔습니다. 자신의 어머니를 팔아 권력을 얻으려는 아들의 비겁한 선택, 그리고 그 선택 뒤에 숨겨진 진짜 거대한 악의 그림자. 복수의 판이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습니다. 다음 날 기자회견장입니다. 수많은 카메라 플래시가 터지고 기자들이 웅성거리는 가운데 민우가 굳은 얼굴로 단상에 섰습니다.
그의 뒤에는 강태섭이 보낸 변호사가 서 있었습니다. 민우는 떨리는 목소리로 기자들에게 말했습니다. 제 어머니 정순자 회장님은 현재 위중한 병을 앓고 계십니다. 치매와 건강 악화로 더는 회사를 경영할 능력이 없으십니다. 저는 이제 어머니의 곁에서 어머니를 보살피며 회사의 경영권을 제가 위임받아 이끌겠습니다. 민우는 울먹이며 호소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회한과 비겁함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내뱉는 말이 단순한 거짓말이 아닌 어머니와의 마지막 인연을 끊는 선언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가 어머니의 경영권 위임을 주장하는 순간 기자들은 웅성거리기 시작했고 민우의 발표에 대한 기사가 실시간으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충격적인 소식입니다. 그동안 각종 추측이 난무했던 KS그룹의 숨겨진 회장의 정체가 밝혀졌습니다. 숨겨진 회장인 정순자 회장이 시한부라는 소식도 함께 전해졌습니다. 아들 민우 씨의 입을 통해 전해졌습니다. 재계의 큰손인 정순자 회장의 갑작스러운 건강 악화로 인해 하루아침에 정순자 회장과 관련된 모든 뉴스가 쏟아져 나왔습니다. 언론은 아들 민우의 효심 깊은 선택이라고 칭찬하면서도 재계에 큰 파장이 올 것을 예고했습니다. 민우는 갑자기 자신의 선택이 잘한 것인지 불안해졌습니다. 불안한 마음을 감추지 못하고 휴대폰을 들었습니다. 지수는 이 모든 것이 다 잘 될 거라고 안심시켰습니다. 그러나 그의 마음의 목소리는 확신이 없었습니다. 같은 시각 정순자의 자택입니다. 순자는 여느 때와 다름없이 차를 마시고 있었습니다. 그때 그녀의 오랜 조력자인 김 변호사가 서류를 들고 다급하게 들어왔습니다. 회장님, 큰일 났습니다. 민우 도련님이 기자회견을 열고 회장님께서 시한부라고 폭로했습니다. 지금 주가가 폭락하고 있습니다. 순자는 잔을 내려놓으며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올 것이 왔군. 강태섭. 그가 드디어 움직이기 시작했나 보군. 회장님, 지금이라도 직접 나서서. 순자는 차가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아니, 아직은 때가 아니다. 민우는 그저 꼭두각시일 뿐이다. 이 모든 것을 뒤에서 조종하는 것은 강태섭. 그가 원하는 것을 줘야지. 순자는 침착함을 잃지 않았습니다. 아들의 배신에 가슴은 찢어졌지만 그녀는 복수를 위해 감정을 억눌렀습니다.
강태섭은 이사회와 주주들을 움직여 순자를 압박하기 시작했습니다. 순자가 타격을 입은 틈을 타 회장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그는 언론을 이용해 순자의 이미지를 깎아내리고 있었습니다. 강태섭의 비밀 서재에서 강태섭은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신문을 보고 있습니다. 일면에는 대문짝만하게 충격 단독 정순자 회장, 숨겨진 과거, 버려진 아이의 눈물이라는 제목이 박혀 있습니다. 그의 옆에는 기자에게 돈 봉투를 건네는 그의 심복이 서 있습니다. 강태섭은 낮고 음흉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드디어 가면이 벗겨지는군. 그 고고한 척, 깨끗한 척하던 여자가 자기 핏줄마저 버린 냉혈한이라니. 이 얼마나 흥미로운 이야기인가. 강태섭의 심복이 말했습니다. 회장님의 완전한 승리입니다. 그 고아원 기록을 뒤지고 주변 사람들을 매수하는 데 꽤나 많은 공을 들였습니다. 이제 정순자 회장의 이미지는 완전히 추락할 겁니다. 강태섭은 신문을 내려놓으며 말했습니다. 이미 시작됐겠지. 대중은 이런 이야기에 열광하니까. 그녀가 쌓아 올린 그 견고한 탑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걸 지켜보는 것만큼 통쾌한 일은 없을 거야. 이제 마지막 퍼즐 조각만 맞춰지면 모든 것이 내 손안에 들어온다. 같은 시각 정순자의 저택, 서재입니다. 순자는 여느 때와 다름없이 업무를 보고 있었습니다. 그때 김 변호사가 다급한 표정으로 뛰어들어와 말했습니다. 회장님, 큰일 났습니다. 지금 언론에서 회장님의 과거에 대한 충격적인 기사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순자는 침착하게 안경을 벗으며 물었습니다. 무슨 내용인가? 김 변호사는 떨리는 목소리로 신문과 태블릿 PC를 내밀었습니다. 회장님께서 결혼 전에 아이를 낳으셨고 그 아이를 고아원에 버리셨다는 내용입니다. 익명의 제보자가 모든 증거를 언론에 제공했다고 합니다. 지금 여론은 회장님께 극도로 부정적입니다. 순자는 신문 기사를 읽어 내려갔습니다. 과거 사랑했던 사람과의 아기 사진, 고아원 기록, 주변 사람들의 증언까지 믿을 수 없는 내용들이 빼곡하게 채워져 있었습니다. 그녀의 얼굴은 점점 창백해져 갔습니다. 순자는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습니다. 내 아이, 내 아이가. 과거의 고통스러운 기억들이 순식간에 그녀의 뇌리를 스쳐 지나갔습니다.
부모님의 완강한 반대, 어쩔 수 없는 이별, 그리고 홀로 남겨진 채 아이를 낳아야 했던 절망, 갓난아이를 품에 안아보지도 못하고 빼앗긴 눈물로 보내야 했던 그날의 아픔이 생생하게 되살아났습니다. 순자는 아무런 대답도 하지 못한 채 갑자기 가슴을 움켜쥐고 고통스러운 신음을 흘렸습니다. 그녀의 눈앞이 흐려지고 그대로 의식을 잃고 쓰러졌습니다. 김 변호사는 다급하게 그녀를 붙잡고 외쳤습니다. 회장님, 회장님, 정신 차리세요. 하지만 순자는 이미 의식을 잃은 뒤였습니다. 그녀의 옆에는 그녀의 인생을 송두리째 뒤흔든 신문 조각이 차갑게 놓여 있었습니다. 병원 응급실 앞에서 김 변호사는 초조한 표정으로 서성거렸습니다. 잠시 후 의사가 힘없는 표정으로 나왔습니다. 김 변호사는 다급하게 물었습니다. 의사 선생님, 회장님은 괜찮으신가요? 일단 고비는 넘기셨습니다. 급격한 스트레스와 심리적인 충격이 컸던 것 같습니다. 당분간 안정을 취하셔야 합니다. 김 변호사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의사에게 감사하다고 말했습니다. 김 변호사는 굳은 표정으로 병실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침대에 누워있는 순자의 창백한 얼굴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녀의 황금 맨발은 더 이상 빛나지 않았습니다. 강태섭의 칼날은 너무나도 날카롭고 치명적이었습니다. 다음 날 강태섭은 자신의 사무실에서 고급스러운 술잔에 위스키를 따르며 웃고 있었습니다. 그의 앞에 그의 심복이 무릎을 꿇고 앉아 상황을 보고했습니다. 정순자 회장이 충격으로 쓰러져 병원에 입원했다고 합니다. 언론은 더욱 이 사건을 부각하며 연일 그녀를 비난하고 있습니다. 주가 역시 걷잡을 수 없이 폭락하고 있습니다. 강태섭은 술잔을 기울이며 말했습니다. 쯧쯧 그렇게 모질고 강인한 척하더니 결국 자기 과거 하나에 무너지는군. 인간이란 참으로 나약한 존재야. 이제 남은 것은 그녀의 빈자리를 차지하는 것뿐이다. 이사회를 소집하게. 그리고 모든 준비를 마쳐라. 정순자 회장의 시대는 끝났다. 이제 나의 시대가 올 것이다. 신복은 머리를 조아리며 말했습니다. 명을 받들겠습니다, 회장님. 강태섭의 칼날은 매서웠습니다. 순자가 쌓아 올린 명예와 권력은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고 그녀는 깊은 절망 속에서 쓰러졌습니다.
그 칼날은 이제 더욱 깊숙이 그들의 운명을 파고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밤 지수와 민우는 텅 빈 거실에 앉아 있었습니다. 며칠 전만 해도 화려했던 집은 이제 차압 딱지가 붙은 가구들로 가득했습니다. 태블릿 PC에서는 민우의 기자회견과 순자의 과거 폭로에 대한 뉴스가 연이어 흘러나오고 있었습니다. 단독 정순자 회장, 숨겨진 사생아 충격적인 과거 라는 자극적인 기사 제목이 화면을 가득 채웠습니다. 민우는 불안한 눈빛으로 태블릿 PC를 보다가 강태섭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기자회견 이후로 강태섭 회장과 연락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집을 찾아가도 경호원들이 들여보내주지 않고 민우는 극도로 초조해졌습니다. 왜 전화를 안 받으시는 거지? 분명 다 계획이 있다고 했는데 연락이 돼야 다음 단계를 의논할 텐데. 지수가 차가운 비난이 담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바보같이 이용당한 거잖아. 당신 어머니를 팔면 세상이 당신 편에 설 줄 알았어? 결국 우리는 아무것도 얻지 못하고 당신 어머니만 쓰러지셨네. 우리는 세상의 비웃음을 살 거야. 당신이 이 모든 걸 망쳤다고. 지수는 울분에 차서 민우를 쏘아붙였고 민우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그들의 관계는 이미 돌이킬 수 없을 만큼 금이 가 있었습니다. 지수는 민우를 피해 안방으로 들어가 버리고 민우는 혼자 남아 무너진 현실을 마주했습니다. 그는 어머니가 쓰러졌다는 사실에 죄책감을 느끼며 무력감에 휩싸였습니다. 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밤, 민우는 어머니가 살던 허름한 집 앞에 서 있었습니다. 차마 병원에 갈 용기는 없었습니다. 그는 천천히 현관문을 열고 들어섰습니다. 그는 텅 빈 집안을 서성이다 어머니의 서재로 향했습니다. 책상 위에는 그가 한 번도 들여다본 적 없는 낡은 가죽 일기장이 놓여 있었습니다. 아버지의 일기장이었습니다. 민우는 조심스럽게 일기장을 펼쳤습니다. 민우는 눈물을 흘리며 아버지의 글씨를 읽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점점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제일 마지막 장에는 지수 엄마가 아버지에게 매일 조금씩 독을 먹인 것 같다는 내용이 써 있었습니다. 민우는 자신의 눈을 의심했습니다. 아버지와 지수 엄마는 내연관계였고 지수 엄마는 아버지에게 민우 엄마와 이혼을 하고 자신과 결혼하자고 협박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아버지가 지수 엄마의 요구를 들어주지 않자 아버지에게 앙심을 품고 독을 먹인 것 같다고 했습니다.
아버지는 점점 몸이 아파졌고 병이 깊어갔습니다. 내일이면 그녀가 나에게 독을 먹인 것이 맞는지, 나를 죽이려고 한 것이 맞는지 확실한 증거가 나올 것이다라는 말로 일기장이 끝났습니다. 민우의 손이 너무 떨려 일기장을 떨어뜨렸습니다. 그는 다시 일기장을 주워들고 자세히 보았습니다. 내일이면이라는 말이 마지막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사망 날짜가 정확히 그 다음 날이었습니다. 뭔가 이상한 직감이 뇌리를 스쳤습니다. 그는 온몸에 소름이 돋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의 아버지의 죽음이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민우는 너무나 큰 충격에 한참을 그대로 서 있었습니다. 민우는 혼잣말처럼 떨리는 목소리로 중얼거렸습니다. 말도 안 돼, 이럴 리가 없어. 비겁한 아들이 선택한 복수의 끝은 결국 그의 가족에게 향한 치명적인 비수가 되어 돌아왔습니다. 민우는 아내의 어머니가 자신의 아버지를 죽였다는 충격적인 진실 앞에서 과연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그들의 삶은 이제 돌이킬 수 없는 파국의 소용돌이에 휩쓸리기 시작했습니다. 비가 억수같이 내리는 어두운 밤 민우의 집 앞 골목길. 민우는 자신이 눈물을 흘리는 건지 빗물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민우는 어머니의 집에서 정신 나간 사람처럼 뛰쳐나왔습니다. 아버지의 일기장을 들고 계속 걷다 보니 자신의 집 앞에 와 있었습니다. 머리 위로 쏟아지는 비는 그의 죄책감과 분노를 씻어내지 못했습니다. 그의 눈은 진실을 향한 광기와 배신감으로 이글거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무작정 빗속을 뚫고 걷다가 골목 어귀에서 지수와 마주쳤습니다. 지수의 얼굴은 넋이 나간 듯 창백했습니다. 민우는 지수에게 다가가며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당신도 알고 있었어? 지수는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는 척 시선을 피하며 말했습니다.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어디 갔다 온 거야? 민우는 일기장을 지수에게 흔들며 절규에 가까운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아버지 일기장에서 봤어. 당신 어머니가 내 아버지한테 독을 먹였다는 내용 당신도 알고 있었어? 말해. 나한테 당신도 알고 있었냐고. 지수는 민우의 질문에 아무 대답도 하지 못하고 몸을 떨었습니다. 그녀의 눈동자는 공포에 질려 흔들리고 그 두려움은 민우의 의심이 진실임을 증명하고 있었습니다.
민우는 지수의 눈빛에서 모든 것을 읽어냈습니다. 자신이 사랑했던 아내가 자신의 아버지를 죽인 가족의 일원이었다는 충격적인 진실에 민우는 헛웃음을 지었습니다. 민우는 목 놓아 울부짖으며 말했습니다. 하하, 이럴 수가. 모든 게 다 거짓이었어. 민우는 절망에 무너져 지수를 지나쳐 골목을 뛰쳐나갔습니다. 지수는 민우를 쫓아가지 못하고 그 자리에 멈춰서서 오열했습니다. 민우는 빗속을 질주하며 자신의 파괴된 삶을 부정하려 했습니다. 그 순간 비를 피해 빠른 속도로 달려오던 차 한 대가 민우를 미처 발견하지 못하고 그를 향해 돌진했습니다. 기익, 쾅! 굉음과 함께 민우의 몸이 허공으로 솟구쳤다가 바닥에 힘없이 떨어졌습니다. 그의 손에서 놓친 아버지의 일기장이 빗물에 젖어 너덜너덜해졌습니다. 사이렌 소리가 울리고 민우는 응급실로 실려갔습니다. 의료진들이 분주하게 움직였고 지수는 피투성이가 된 민우를 보며 절규했습니다. 그녀의 머릿속에는 민우의 마지막 외침이 메아리쳤습니다. 당신도 알고 있었어? 지수는 자신에게 묻듯이 중얼거렸습니다. 나는 정말 몰랐던 걸까? 아니, 어쩌면 알고 있었는데 외면했던 걸지도. 민우의 사고는 단지 육체적인 충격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모든 관계의 파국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습니다. 아내의 거짓말, 어머니의 복수, 그리고 아버지의 비극적인 죽음까지. 민우는 이제 깨어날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가 알게 된 진실의 무게를 감당할 수 있을까요? 모든 비극의 시작은 이제 돌이킬 수 없는 결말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다음 화에서 이어집니다. 사연을 보내주실 분은 영상 아래 설명 부분에 있는 메일로 보내주세요. 사연은 많은 부분이 각색이 될 수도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큰 힘이 됩니다. 항상 행복할 거예요.